한양 저잣거리 한편 소박하지만 늘 환자들로 북적이는 허준의 한의원. 오늘도 이른 아침부터 허준은 진맥과 침술로 환자들을 돌보고 있다. 진료실 문이 열리고 한눈에 봐도 고통에 지쳐 보이는 이 좌수와 그를 부축하는 하인 김돌쇠가 들어선다. 이 좌수는 덥수룩한 수염 사이로 드러난 왼쪽 광대뼈 부위를 연신 문지르며 괴로운 표정을 짓고 있다. 허준은 이 좌수를 조용히 자리에 앉히고 자세한 문진을 시작한다. 좌수나리, 안색이 좋지 못하십니다. 어디가 불편하신지요? 이 좌수는 답답한 듯 한숨을 쉬며 말한다. 허명에 실로 죽을 지경이요. 수개월 전부터 왼쪽 광대뼈 부근이 욱신거리고 시큰거려 잠 못 이루는 밤이 태반이요. 처음에는 그저 찬바람을 쐬어 그런가 했으나 갈수록 심해져 이제는 음식조차 제대로 씹기 어렵소이다. 여러 명의를 찾아가 침도 맞고 탕약도 지어 먹었으나 차도가 없어 마지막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허명의를 찾아왔소. 허준은 이 좌수의 얼굴을 면밀히 살핀다. 왼쪽 광대뼈 주변이 미세하게 부어있고 피부색도 다른 쪽보다 약간 붉게 상기되어 있다. 허준은 조심스럽게 해당 부위를 촉진하며 물었다. 통증이 언제 가장 심하십니까? 날이 굳을 때, 그리고 밤이 되면 더욱 심해집니다. 찬 기운이 닿으면 시리고 뜨거운 것을 먹으면 욱신거립니다. 허준은 이 좌수의 맥을 짚었다. 맥은 미약하면서도 긴장감이 느껴졌다. 허준은 잠시 눈을 감고 깊이 생각에 잠겼다. 다른 의원들이 광대뼈 자체의 문제로만 보았기에 치료에 어려움을 겪었으리라 짐작했다. 허준은 이 좌수에게 몇 가지 질문을 더 던진다. 좌수나리, 혹 최근 들어 기침을 자주 하거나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가쁜 증상은 없으셨는지요? 혹은 소화가 잘 되지 않거나 몸이 쉽게 붓는 등의 증상은 없으셨는지요? 이 좌수는 고개를 갸웃하며 답한다. 음기침은 없으나 근래 들어 가끔 명치 끝이 답답하고 음식을 먹으면 소화가 더디긴 하오. 밤에는 다리가 시리고 저려 잠을 설칠 때도 있어. 허준의 눈빛이 날카로워진다. 광대뼈 통증은 표면에 드러난 증상일 뿐 근본적인 원인은 다른 곳에 있다고 확신했다. 그는 진맥과 문진을 종합하여 이 좌수의 병이 단순히 광대뼈의 문제가 아니라 오장육부의 기능 불균형, 특히 비위와 폐의 기운이 약해져 발생한 풍한습이 얼굴의 경락을 막아 생긴 것임을 깨달았다. 즉, 몸 전체의 순환이 원활하지 못해 생긴 문제였던 것이다. 좌수나리, 광대뼈 통증은 겉으로 드러난 병일 뿐 나리의 몸 전체가 허하고 기운이 막혀 생겨난 것이옵니다. 특히 비위의 기운이 약해 습담이 쌓이고 폐의 기운이 울체되어 얼굴로 향하는 기혈순환이 원활하지 못한 것이 근본 원인입니다. 단순히 광대뼈에만 침을 놓거나 약을 쓰는 것으로는 나을 수 없었을 것이옵니다. 이 좌수와 김돌쇠는 놀란 표정으로 허준을 바라본다. 그들은 광대뼈 문제만 생각했지 몸 전체의 문제라고는 전혀 상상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허준은 이 좌수에게 광대뼈 통증 완화뿐 아니라 비위 기능을 강화하고 폐의 기운을 소통시키는 약재들로 처방을 내리고 얼굴의 경락뿐 아니라 팔다리와 등에 걸쳐 전신에 걸쳐 침을 놓았다. 또한 식단 조절과 생활습관 개선에 대한 조언도 잊지 않았다. 처음에는 의아해하던 이 좌수도 허준의 깊이 있는 설명과 확신에 찬 눈빛에 믿음을 갖게 되었다. 며칠 후 허준의 처방대로 꾸준히 치료를 받은 이 좌수는 거짓말처럼 광대뼈 통증이 서서히 줄어들기 시작했고 명치 답답함과 소화불량 증상도 개선되었다. 한 달이 채 되지 않아 이 좌수는 다시 허준을 찾아와 활짝 웃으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허명의, 실로 용하십니다. 다른 의원들이 낫지 못했던 병을 허명의께서 명쾌하게 해결해 주셨소. 광대뼈 통증은 물론 몸 전체가 가벼워지고 기운이 솟는 것을 느낍니다. 허준은 겸손하게 웃으며 말했다. 나리께서 믿고 따라주신 덕분입니다. 병은 표면만 보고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몸 전체의 조화를 살펴 근본 원인을 찾아 해결해야 합니다. 이후 허준의 명성은 더욱 높아졌고 그는 단순한 증상 치료를 넘어 환자의 몸 전체를 이해하고 균형을 맞추는 진정한 실학으로서의 한의학을 널리 알리는 명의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